그러니까요.
예,
이제 왜 그러면 영미가 인기, 거꾸로 이 얘기를 할게요.
예,
영미주의가 인기가 없었냐. 요즘에 이제 젊은 친구들은 진짜 좀 다르더라고요. 제 딸에서 다른데 우리 때만 하더라도 개인주의, 개인이 어쩌고 이러면요.
예, 다른 거죠. 예,
일단 욕입니다. <laughs> 일단.
예, 예,
그리고 뭐 철학적으로 따지면 개인주의와 이기주의는 구별도 안 되는 거고요. 개인을 얘기하면 그건 뭐 우익이든 좌익이든 이건 좀 나쁜 놈입니다.
예, 예,
질이 나쁜 놈. 그래서 뭐 제가 좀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많다 그래갖고 운동권에서 굉장히 비판을 받았던 사람인데 그래서 저놈이 나중에 저렇게 됐다 이런 얘기도 들어요.
예, 예, 예,
그다음에 민중경제론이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민중경제론, 박현채 선생의 민중경제론이 한, 한국 운동사에 끼친 영향은 엄청난 거고, 사실 그 대중경제론, 김대중 대통령의 대중경제론이라는 거는 민중경제론의 보다 대중판 아니에요? 음. 심지어는 그것도 뭐 제가 알기로는 그, 어, 고스트라이터, 대필 작가가 사실은 어, 박현채 선생이 대필했다라는 얘기가 일반적으로 제가 뭐 확인을 최종한 건 아니겠지만 돼 있는데, 그럼 거기서 가장 중점적인 개념이 뭡니까?
예, 예. 음,
내포적 공업화입니다.
내포적 공업화.
이게 내포적 공업화 혹시 모르는 분을 위해 설명하면 뭐냐면요. 위로부터 그런 식으로 근대화를 하면 안 된다. 이 농촌 단위에서 농촌에서 이렇게 농촌이 잘 먹, 잘 살게 돼갖고 농촌이 잘 살게 되면 농촌에서 필요한 공산품이 필요하게 되고 공산품이 필요하니까 공장이 세워지고 그래서 내포적으로 상생하면서 이렇게 발전해야 된다 이런 논리거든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음.
근데 내포적 공업화 상당히 아름다운데 그게 되, 되나요? 그 내포적 공업화를 꿈꿨던 모델이 있어요. 어, 어딘지 아십니까? 인도예요.
아, 인도. 예.
인도에서 물레.
음,
아니, 그러니까 왜 기계를 돌리냐? 그 물레, 그 기계를 도입하면은 그 전통적인 그, 그 섬유공업 다 많이 나.
전통. 예.
그래서 물레를 돌리면서 그 간디가 삐쩍 꼬라갖고 물, 물레 돌리면서 있는 거.
깨지니까.
그래서 인도 어떻게 됐습니까?
인도 얘기 나오니까 제가 꼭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러니까 그 신영복 신영복이 그러니까 구십 년대 칠 년인가 이렇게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데 가장 많이 간 데가 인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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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바로 그 문제. 아니, 이건 저, 또, 또, 또 한마디, 약간 비교는, 요즘에 제 또래에서 운동권 출신하다가 운동권을 이제 버리고 약간 염세적으로 된 사람들이 요즘에 굉장히 경도, 다 그런 건데 경도하는 게 그렇게 인도를 좋아하고 인도에서 뭐 이렇게 명상하고 마음을 하는데 그게 저는 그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우연이 아니다.
예, 아, 인도 좋아요. 명상하고, 어,
굉장히 저는 사상적 뿌리가 연결된 지점이 있다.
예, 그렇죠. 예.
친화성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자, 황 선배의 주장을 그러니까 저 마음 깊은 곳에 미르 농업 공동체 어떤 이것이 뿌리가 돼 있다는 걸로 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다음에 우리 세대는 뭐예요? 저는 사실 그래서 제가 이질적인 이제 전 그냥 도시놈입니다. 저는 한번 뭐 제 소개할 때도 했지만 아 저는 어, 대학교 이 학년, 일 학년 때 농활 안 갔어요. 왜냐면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제가 아직 운동권 본격적으로 안 갔는데 이 학, 이 학년 때 한 번 갔다가 야, 이건 내 길이 아니다.
죽을 뻔했죠.
아, 저, 근데 저는 역설적으로 저는 노동운동은 잘 버텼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농촌에서 뭐 이렇게 뭐 일하고 막걸리 먹는 거에 흥이 없고 뭐 농, 노, 노동요를 부르고 이게 좋다고 하는데 저는 하나도 안 좋고요.
어,
차라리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기계공장에서 기계 돌리다가 나와서 소주 한 잔 탁 들이키는 거.
아,
그래서 저는 진짜 약간 도시놈이고 도시에서 자랐다는데 제, 저만 하더라도 저희 세대에서 저는 좀 예외적인 거고요. 대부분 농촌 출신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런 거예요. 하, 책에는 나와서 이 프롤레타리아 혁명의 중심이라고 하지만 공장 생활 힘들다. 넌 정이 없냐. 어, 같이 모여서 하, 노동요를 부르면서 같이 노동의 기쁨 보면서 일하고 뭐, 아, 무슨 기쁨, 저는 <laughs> 죄송하죠. 기쁨이 안 생기는데. 그리고 하, 막걸리를 먹고 이게 우리 거지. 뭐, 뭐, 그 공장 끝나서 밤늦게 와서 그 뭐, 이, 뭐, 이게, 이, 뭐야, 이렇게 드럼통 자른 데다가 연탄불 올려갖고 이 삼겹살 구워 먹는 문화. 사실 삼겹살 문화가 오래된 문화가 아닙니다. 여러분 연구해 보십시오. 제가 알기로 그게, 어, 팔십 년대 구로공단 영등포에서 공장 노동자들 문화로 발전한 겁니다. 왜냐면 고기는 좀 먹어야겠고요. 그 당시에 고기는 굉장히 비싼 거였고, 그래도 돼지 비계, 이게 좀 상대적으로 싼 거였고요.
요거 자, 이, 이, 참 다음 얘기로 좀 넘어가면 좋겠는데 아까 했던 얘기 중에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있는데 윤식, 이영일, 황건처럼 사월 혁명의 주역들 중에서 한민당을 봉건적인 세력으로 본다면 박정희의 좀 친화적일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경제학을 하면서 근대화로 갔던 하나의 집단이 있고 이게 좀 어, 사회대 쪽에 많고 반면에 이제 인문대 쪽에 이쪽은 뭐 농촌이 어땠느니 무슨 문학이 어땠느니 이러면서 했던 이 후자의 흐름에 대해서 비교를 좀 하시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떻게 보면요.
예.
뭐, 그 좀 싸해 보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 뭐, 그러니까 이제 너 출세하려고 했다 욕도 먹, 먹는 거고, 그 싸늘한 미국식 그 경제학을 배워갖고 말이죠. 음. 뭐, 예, 근데 하자는 거 아니에요?
음.
반면에 주로 이제 또 운동권이 또 유신이 엄하게 탄압받으니까 약간 뭐 이런 식으로 합리적인 인간들은 나쁘게 말하면 해석하겠던 기회주의자들이 또 됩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 정서가 풍부한 특히 미학가분들, 김지하, 김민기,
자, 이름을 드-, 들어보시죠. 김지하, 김민기.
김민기 뭐 이런 분들, 그다음에 시인 신경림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농촌의 정서와 우리의 공동체 문화를 얘기하고, 그러니까 김지하 선생님이 나중에 우익이 넓, 아, 뭐 본인은 그런 말 자체 싫었지만 넓은 의미에서 좌익에서 벗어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한민족 공동체라고 저기 뭐 바이칼호의 뭐 한민족의 뿌리 이런 말씀 한쪽으로 간 것도 저는, 아니 돌아가셨, 아, 그러니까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예. 지금도 그러죠. 예. 아, 예, 예.
그 정서입니다. 이 거대한 이, 이 서구 개인주의의 문명.
자, 여기서 아까 우리가 영화 얘기를 했었는데 영화 쪽에 여-, 좀 이, 이름을 대시죠. <laughs> 김명곤 선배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뭐 이거 이런 얘기하면 너무 사적인 얘기를 하는지 몰라도 뭐, 어, 전 솔직히 깊게는 모르는데요. 뭐 재밌는 어, 서클이 요즘에 유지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악연회라는 서클이 있어요.
악연회.
그러니까 뭐 근데 그게 뭐냐면 악한 악자에다가 인연연자에서 정말 악한 인연이다라고 자기들이 자학적으로 만들었는데요.
예, 예.
원래 말뜻은 뭐냐면은 관악 연극회예요.
음, 관악 연극회.
연극회에서 악연회. 그래서 관악산 할 때 악자에다가 어 뭐야 연극할 때 연자 썼다가 이제 약간 풍자적으로 악한 악자에다가 <laughs> 인연연자로 했는데, 제가 알기로 뭐 여러 회장이 바뀌었지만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장선우 감독이 거의 회장이었고요.
장선우 감독.
그다음에 사실 거기서 굉장히 이념적인 이론가 역할을 한 게 뭐 저 여균동.
여균동, 여균동.
그래서 여균동 감독에 대해서 요즘에 어떻게 평가하는지 몰라도 팔십 년대 무슨 리얼리즘, 뭐 연극, 뭐 이런 거, 뭐 브레히트, 루카치 논쟁한 주요 저서들이 여균동 감, 그 당시 감독이 이제 여균동 선배가 번역하거나 쓴 책들이에요.
아,
가만히 보죠.
예, 예,
미학 이론에 아주 기초를 놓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난 그분이 어떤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그 장진영 씨 같은 경우도 이 정진영, 아, 네, 정진영, 네.
정진영. 서울대 국문과 팔삼이죠.
네, 뭐, 뭐, 어, 저, 저, 저는 사회대 팔삼이고 그분은 이제 인문대 팔삼인데 이런 분도 이 악연의 뭐 멤버 출신이고요.
예, 예. 인문대 팔삼이죠.
아, 뭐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지금 어떤 뭐 좌익이다 이런 말씀은 아닙니다.
제가 그, 제가 그 아주 기억에 남는 거는 홍세화 선생이 쓴 파, 나는 파리의 택시 운전사라는 책이 있어요. 근데 그 책에 보면 칠십 년대 중후반 김지하, 임진택 이런 사람들이 탈춤, 뭐 민요 이런 운동을 사상적인 관점에서 막 이렇게 도입하는 얘기가 막 나와.
그러니까 뭐 제가 사상적인 의미에서 의도적인 건 모르지만요.
예. 예.
어, 지난 정권의 그 기모란 비서관인가요? 그 아버님 부친 되신 분이 바로 이제 동학사상하면서 이제 연결하는 그런 모, 모습이 있고요. 근데, 근데 중요한 거는요.
기세춘, 예.
예를 들어 이거예요. 나중, 뭐, 나중에 금이, 그림 형제랑 감히 비교해 볼 수가 있는데.
아, 예. 그림
그래서 김명곤 뭐 저 대단한 분이시죠. 진짜 뭐 저는 또 이러면 또 저 새끼 아직 아 황정민 아직도 자기 못 벗어났다고 할 분도 있지만 아주 연기력 대단합니다. 근데 그 김명곤 어 뭐라 불러야 됩니까 요즘에 그 호칭을 잠깐 어 뭐 뭐 그분 같은 경우에 정말 혼신을 다하는 연극을 해요.
명곤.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 뭐가 있냐면 서울대 사대 나와서 교사하다가 때려치고 어, 연우무대라는 거 만들어갖고 하고요.
예.
남도를 다 뒤지면서 남도 창을 배웁니다. 뭐 약간 뭐 과장됐다는 얘기도 있지만 제가 이 목청을 튀기 위해서 이 똥물을 마셨다. 뭐, 뭐, 저, 그 봤다는, 저는 못 봤는데, 봤다는 사람을 하도 많이 만나갖고, 뭐 믿는데, 그러면서 진짜 근데 명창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노래도 잘하고, 연기도 잘하고. 근데 그분의 중에 뭐예요? 우리 걸 찾자.
음, 우리 거 찾자.
그래서 남도를 다니면서 그 남도 창 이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서편제를 만들, 해갖고,
음, 예, 그것도 유명한 서편제죠, 이게.
그러면 이제 그 위에 이제 아까 뭐 그런 식의 물꼬를 떠준 게 이제 임진택 감독 같은 경우 뭐 역시 뭐 근데 여기서 이제 좌익이냐 우익이냐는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예, 예,
우리 거를 찾자는 정서로 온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기존의 서구에서 극장식 그게 아니라 마당극 형태로.
예, 예.
그러니까 마당극 형태라는 게 뭐냐면 가장 다른 게요. 일반 극장식은 연기자와 관객이 분리됩니다.
플레데이죠.
공동체가 아니에요. 근데 마당극은 사실은 이게 좀 경계선이 애매한 쪽으로 갑니다.
음,
그러면서 이게 공동체고 그, 그 또 이론적으로 뭐 농민들 아까 막 미르 공동체든 두레 공동체든 그 또 거기서 같이 흥을 얼싸는 그 문화거든요.
예, 맞아요.
이거를 갖다가 이제 부활시킨.
그러니까 실제 나는 이제 예- 너무 옛날 얘기라서 생각이 좀 새록새록 나는데 팔십사 년, 팔십오 년도에 우리가 어, 이렇게 술, 어디 술 먹으러 가면 농민가 불렀고 그다음에 데모할 때 보면 그 마당극 했다고.
네. 아니 그리고 어 그다음에 이제 서울대니 뭐 이런 데는 그리고 또 일반 사회운동 어, 사회 계열 운동권도 강했지만 대부분의 경우 탈반이라는 게 웬만한 게 운동의 중심입니다.
마당극 하면서 예, 예, 탈반, 예. 탈반 사물놀이, 예, 예.
그렇죠. 뭐 죄송하지만 뭐, 뭐 경기동부 그런 쪽에서도 제가, 그건 제가 잘 모릅니다만 들은 건 탈반이 굉장히 중심적인 거고 서울대도 미안하지만 그 탈반이 굉장히
탈반 사물놀이. 사물놀이 옛날에 노동자들이 파업할 때 파업의 그 대열을 이끄는 게 타, 사물놀이가 예, 얘기했어요.
아니 그래서 제가 이건 이건 좀 이건 여담성이에요.
예.
이거 너무 심한 뭐냐면 제가 노동운동 할 때도 삼월말을 표현하는데 아니 근데 기계공업 노동자들이 무슨 왜 갑자기 농민이냐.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제가 그 아니 제가 그 소리를 했다가 박살이 나갖고 자비판을 삼 일 동안 삼 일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지금 생각하면 어, 왜, 왜 박살이 났어, 왜?
완전 반동 같은 소리 한다고.
그게 왜 반동이지? 논쟁이 될 만한데?
아유, 아유 그게 합리적인 논쟁인가. 그 당시에 분쟁은 우리 거, 우리 정서 뭐.
아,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요. 사물놀이패가 노동자하고 친근성이 있는가 모르겠어요. 이거 뭐 제가 자신 없는 얘기고요. 잠깐 노동운동도 그렇게 된 거예요.
아니, 지금 너무 웃기는 얘기가 팔십오 년도에 김민석 총학생회장이 한 그 대열을 이끄는데 무엇을 메고 하냐면 장구를 메고 했어, 장구.
그다음에 네.
그 뭐, 뭐지 그게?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피디 일부가 노동운동을 해서 팔십칠 년도 칠, 팔월에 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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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피디가 한 것도 자연발생적으로 막 일어났는데 거기에 이제 편성을 하고 초반에는 뭐, 모르겠습니다.
음.
민 선생님 좀 동의하는지 초반에 팔칠, 팔팔 할 때는 사실 노동운동 피디가 중심이 많았습니다. 솔직히.
아유, 왜 그래요, 또, 거기서.
그, 그래, 아니, 근데 잠깐 논쟁하자.
<laughs> 알았어.
근데 그 다음에 확 뒤집어지는 건요.
예,
이게 지하에서 하고 노동운동 한 건 괜찮은데 이게 대중화하면서 했을 때 그 대중적인 표출은 농민정서예요. 근데 왜 그러냐?
예,
노동자도 사실은 이게 조금 유, 아는 척하면 얼 프롤레타리아트가 아니라요. Urban peasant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Urban peasant.
그러니까 도시 농민이라는 뜻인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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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도, 농민이 도시로 와서 아직 프롤레타리아트는 되지 못하면서 그렇다고 농민도 아닌, 근데 정서는 농민 정서를 갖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강한 공동체의 회귀 정신이 있거든요.
농민이다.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 농, 어, 노동자 운동도 어, 일부 대공업, 기계공업을 빼놓고는 강하게 프롤레타리아 운동이라기보다는 urban peasant 운동이 강했고요.
Peasant.
그러다가 요즘에 이제 신세대 엠지 노동운동이라는 게 나온 게 뭐냐면 이들은 정말 진짜 peasant하고 아무 관련이 없는 세대들이 나와서 지금 민노총도 좀 당황해하는 일부 부분에서는 게 있는데 그런 정서적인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물론 그게 다는 아니겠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나는 지금 나는 선배하고 얘기를 하니까 옛날 생각을 할 때 왜 그 노동자들이 집회를 행진을 하는데 왜 앞에서 사물놀이 하는 애들이 저걸 했지? 왜 김민석 총학생회장이 왜 저걸 무슨 이걸 저거 두고 저랬지? 뭐 이런 생각이 자꾸 드네. 그런 것 같고 내가 조금 더 자세히 얘기했으면 하는 거는 김지학, 김민기, 신경림, 임진택 요 흐름에 대해서. 그러니까 나는 이제 뭐냐면은 칠십 년대 초반에 김민기만 해도 도시적이잖아요. 아침 이슬 이런 노래.
아니 근데요, 제가 말씀 그렇지만요, 뭐, 뭐, 나 좀, 뭐, 좀, 뭐, 김민계 그, 어, 그런 대선배, 뭐, 개인적인 인분도 없고, 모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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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만, 김민기가 도시에서 활동합니까? 제가 알기로? 농촌으로 가잖아요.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갔지.
그러니까요. 왜 그렇게 가는가?
그러니까 뿌리는 그런 것 같아.
그러면서 아침 이슬이라는 노래 보면은, 그게 도시적입니까?
도시적이지 않나?
전 굉장히 농촌적이라고 보는데.
아, 아,
아니, 왜 노동자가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이슬을 봐요? 그런 거 안 봐요.
아.
제가 말하는 그 부르주아 얘기를 떠나서 그건 굉장히 농촌적인 정서.
아니 근데 그때는 내가 이거를 많이 다루는데 그때는 이제 김민기, 양희은이 한쪽에 있고 다른 한쪽에 이미자랑 남진이 있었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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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따지면 이제 다 다르지만 그 문화는 다 굉장히 이제 거꾸로 도시적인 게 있다면요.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거가 옳다 그러는 것보다 오히려 이제 헤비메탈, 이게 이제 도시적일 수 있죠.
음, 음, 음. 헤비메탈.
헤비메탈.
예, 예,
이제 저 음악 잘 모릅니다. 모르고 하는데 헤비메탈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이어진 거, 인디펜던트 음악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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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